힐링오아시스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반려견과 함께 살기, 땡칠이와의 전쟁 우리 집 강아지가 사탄 같은데요. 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강아지를 키우고 싶다는 아이와 이를 반대하는 엄마의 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아이는 강아지를 키우고 싶다고 조심스럽게 제안했지만 엄마는 단호하게 반대했습니다. 엄마는 강아지를 키우면 집안 곳곳에 털이 날리고 배변을 가리지 못해 온 집안을 더럽힐 것이며 시끄럽게 짖어서 생활에 방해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단순한 부탁이 아니라 강력한 협박을 내세우며 엄마를 설득하려 했습니다. 아이의 협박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강아지를 못 키우게 하면 집에 불을 질 거예요. 라는 말에 엄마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대체 어디서 이런 말을 배워온 거야? 라며 경악했지만 결국 아이의 끈질긴 요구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허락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엄마는 여러 가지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강아지를 키우려면 반드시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며 밥을 잘 챙겨주고 배변 관리를 철저히 하며 매일 산책도 시키고 훈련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만약 이러한 조건을 지키지 않으면 강아지를 다른 집으로 보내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아이는 당연히 이 조건을 수락했지만 엄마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강아지를 키우는 조건 외에도 추가적인 요구를 했습니다. 강아지 키운다고 끝이 아니야. 공부도 열심히 해야 하고 방 청소도 꼬박꼬박 해야 해. 심부름도 군말 없이 해야 하고 가끔 엄마 어깨도 주물러주고 어버이날 선물도 챙겨와야 한다. 라며 조건을 하나씩 늘려갔습니다. 아이는 내심 불만을 가졌지만 강아지를 키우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이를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새로운 가족이 된 강아지는 땡칠이라는 이름을 받았습니다. 아이는 땡칠이와 금방 친해질 것이라 기대했지만 땡칠이의 성격은 예상과 달리 매우 강인하고 개성이 넘쳤습니다. 땡칠이야 손! 이라며 간단한 훈련을 시도했지만 땡칠이는 아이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간식을 보여주자 그제야 손을 내밀었지만 아이는 속으로 이거 너무 계산적인데? 라고 생각했습니다. 땡칠이는 간식을 받은 후에도 고맙다는 표정을 짓기는커녕 오히려 더 달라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아이는 황당해하며 이거 개가 맞긴 한 거야? 혹시 개처럼 생긴 고양이 아닐까? 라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하지만 몇 날 며칠이 지나면 땡칠이도 분명 아이와 친해지고 말을 잘 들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아이는 컴퓨터를 하려고 했지만 땡칠이는 아이가 앉으려는 자리에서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땡칠이야 비켜 라고 말했지만 땡칠이는 요지부동이었습니다.
결국 아이는 5초 안에 안 비키면 너 진짜 혼날 줄 알아 라며 협박을 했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땡칠이는 오히려 아이를 밀쳐버리며 더욱 자리를 지키려 했습니다. 몇 개월이 지나도 아이와 땡칠이는 여전히 티격태격하며 지냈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엄마는 강아지랑 오래 지내다 보면 자연스럽게 정이 들게 돼 있어. 땡칠이도 너를 좋아할 거야 라며 아이를 위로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단언했습니다. 아니야, 엄마. 저 녀석은 내가 죽어도 눈 하나 깜짝 안 할걸. 그러자 엄마는 그럼 한번 진짜 죽은 척을 해봐. 혹시 아니? 땡칠이가 의외로 엄청 걱정하고 낑낑댈지도 모르잖아. 라고 제안했습니다. 아이는 반신반의하면서도 한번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아이는 갑자기 바닥에 쓰러지며 아, 나 죽을 것 같아. 라며 연기를 시작했습니다. 아이는 속으로 이제 땡칠이가 날 걱정하면서 낑낑거리겠지? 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땡칠이는 아이를 한번 빤히 쳐다보더니 예상 밖의 행동을 보였습니다. 땡칠이는 아이를 향해 한두 번 냄새를 맡더니 이내 관심을 잃고 어디론가 달려갔습니다. 아이는 땡칠이가 도움을 요청하러 가는 줄 알고 감동받으며 생각했습니다. 우리 땡칠이가 이렇게 똑똑할 줄이야. 오늘 간식 진짜 맛있는 거 줘야겠다. 하지만 다음 순간 아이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부엌에서 덜컹거리는 소리가 나더니 땡칠이가 냉장고를 마구 긁고 있었습니다. 아이는 설마 하는 생각이 들었고 곧 깨달았습니다. 땡칠이는 아이를 걱정한 것이 아니라 그저 배가 고파서 먹을 것을 찾으러 간 것이었습니다. 아이의 기대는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급기야 벌떡 일어나 나 안 죽었어. 안 죽었다고. 라고 소리쳤지만 땡칠이는 여전히 냉장고 앞에서 꼬리를 흔들며 간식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땡칠이와 아이의 이야기는 좌충우돌하며 흘러갔습니다. 땡칠이는 여전히 제멋대로였고 아이는 기대했던 애정 어린 반응을 받지 못해 당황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아이는 땡칠이의 행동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땡칠이는 단순한 애완동물이 아니라 자기만의 성격과 고집을 가진 하나의 개성이 넘치는 존재였습니다. 아이는 결국 땡칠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이제 땡칠이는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라 가족의 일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땡칠이와 함께하는 생활은 여전히 예상 밖의 일들로 가득했지만 아이는 그 속에서 나름의 즐거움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땡칠이가 진심으로 자신을 걱정해줄 날이 올 것이라 기대하며 오늘도 땡칠이와 티격태격하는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힐링과 건강, 생활 정치, 인문학 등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